지루 쓰지 마세요. 자, 하나. 그렇지. 첫 번째 붓이 제일 좋아. 제몰할 때 첫 번째 붓이 제일 좋습니다. 안수바 터뜨리고. 그렇지. 1복. 지금 갑니다. 저는 발라 은카도전. 주인분 지금 갑니다. 1복 2번. 오카가 1복 2번이다. 제가 지금 강화하고 있어가지고 다른 질문 대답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느낌이 좋습니다. 주인분 느낌이 좋아요. 발락 가자. 15승 가자. 과연
난 자유롭고 싶어. 지금 전세로 110 입고 싶은 옷 입고 싶어.
자, 오늘 과연 15승을 할 것인지.
길거리로 가서 시선을 끌고 싶어. 깨부시고 싶어. 깨부시고 싶어.
자, 깨버리기 싫어. 자, 나옵니다.
꿈꿈꿈꿈꿈 깨버리고 싶어.
자, 한 번!
깨버리기 싫어.
자, 두 번!
깨버리기 싫어.
자, 세 번 나왔을 때 바로 가버려. 자, LH 발라 여기서 은카가!
꿈꿈 깨기 싫다고. 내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
야! 역시 강화의 부금. 이게 바로 14승 1패였던 부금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여기 없어? 없으면 됐어. 없어도 난 됐어.
무조건 성공.
난 혼자 관뚜껑을 다 깼어.
15승 1패. 예, 이겁니다.
내가 살리고 싶은 건 내 개성.
깨버리고 싫어가 아니라 이 부금만 쓰면 무조건 성공.
똑같은 새끼들은 직업에 살고 셌어. 내 여자친구 내가 최고랬어. 내 친구들은 PC방으로 퇴근했어. 사람들은 성실하기만.
지금이다. 자, 주인분 지금 갑니다. 자, 주인분 북분라인. 강화는 다르게 북분라인. 과연 될까? 자, 과연 될까? 지금이다. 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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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될까? 역시 강화 부금은 다르게. 강화 부금은 다르게. 역시 강화 부금은 똑같이 하면 안 돼. 다르게 해야 돼. 브레이크를 좀 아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냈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준비 하나 제물. 오? 제물 첫 번째 펑.
바로 가자. 챔스 손흥민 3칸을 은카 붙여서 축하드립니다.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놈
나와라 이제 발라 은카 나와라!
나와라요. 디데 상라푸체 도로 나이니 콘드레 나와라
나와라 이제 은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지금 나와라! 나와라 이제 나와라! 역시 강화의 부금, 강화는 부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나와라. 이게 바로 나와라. 가자. 자, 날간도 첫 번째 하나. 그렇지. 아주 좋아. 아, 지금 바로 가자. 지금 부펑으로 가자. 한 번도 못했던 말 나는요 오빠가. 자, 이게 바로 아이버프 가자. 드리! 아, 바로 가. 이렇게 좋은 날! 그렇지! 역시 강화의 부금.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바로 주일부 네드베드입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바로 아이유 버프. 예. 자, 하나. 첫 번째 다 풋. 나와라랑 안 가요. 아, 나와라랑 그거는 안 해. 그거는 무조건 풀카만 해. 가자.
자, 세 번 하고 바로 가. 자, 오늘의 부금의 맛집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굴리트. 그렇지. 깔끔했습니다. 아주 깔끔해서 오늘.